유태인들의 눈에 가려져 있는 베일이 벗겨지고 메시아의 진리가 전해지기를 소망하며 그 일을 위해서 사역하고 있다고요. 그래서 그들의 소망이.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제목은 유태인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도록. 왜냐하면 유태인 지도자들이 예수를 믿게 되면 그 공동체, 그 사람들 20만 명이나도 거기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변화가 가져게 되도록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그 다음에 또 그 예수님을 믿는 유대인들이 이제 생겨났거든요. 근데 그 사람들을 훈련시켜가지고 자기 동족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메시아 진리를 전하게 되도록 기도해달라고 그렇게 이제 세 번째 날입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그 크신 사랑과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오늘은 우리 남침례교단에서 해마다 지키는 라티문 크리스마스 기도 주간을 맞이해서 저희 교회에서 이렇게 순서를 가지고 열심히 모두 기도에 참석하고 기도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하나님 아버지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직접 여러 외국에 나가서 전도는 선교는 하지 못할지언정 우리가 헌금으로 또 그분들을 위한 기도로 선교에 동참할 수가 있겠사오니 저희들에게 그와 같은 선교 정신을 저희들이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신 아버지 하나님, 또 우리가 지금 여러 나라에서 여러 가지 모양으로 선교하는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중에 특별히 <clears throat> 데이비드와 해나 해리스 선교사님, 젊은 journeyman 선교사 부부가 부에노스아이레스에서 유대인을 상대로 전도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들에게 성령의 충만함도 주시고 지혜도 주시고 능력도 주셔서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귀한 사역을 온전히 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뉴욕에도 많은 유대인들이 있는데 아직도 그들 눈에는 베일이 가려져 있어서 메시아가 앞으로 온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그들의 눈에서 베일이 벗겨져서 정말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이심을 알게 되는 그런 날이 속히 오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항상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쉬지 말고 기도하는 저희 모두가 되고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넷째 날입니다. 저는 그 가나에 있는 랄레리구라는 그 지역에서 그 의술을 가지고 그 환자들을 돌보면서 복음을 전하는 그 귀한 그 가정, 하운 가정, 하이디 하운과 윌리엄 그 박사들, 이분들은 두 분 다 그 박사, 의학 박사들인데요. 그 선교지에 나가서 그 가난하고 어려운 그 환자들을 그렇게 아주 밤늦게까지 그 도우면서 그들을 치료하면서 복음을 전하는 귀한 선교사님들이십니다. 우리가 정말 이 현지에 나가서 그 열악한 환경 속에서 그 어려움 속에서 정말 이 세상의 모든 것 다 내려놓고 복음을 전하는 이 귀한 선교사님들을 우리가 이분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그런 귀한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매일 기도하겠지만은 오늘 특별히 이 가정이 저희들에게 기도 부탁한 것은 12시가 되도록 수술을 해야 되고 이렇게 강행군을 한다고 합니다. 너무나 환자들이 많아가지고 그래서 무엇보다도 탈진하지 아니하고 건강을 위해서 기도해달라는 그런 요청이 들어왔습니다. 이들이 그 치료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정말 정확하게 그 병을 진단해서 완벽하게 치료를 해서 이들이 정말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이 치유를 통해서 경험하면서 예수를 믿고 구원받기를 소원하며 우리 같이 마음을 같이 해서 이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땅끝까지 나아가 내 증인이 하라고 하셨는데 저희들이 과연 예수 그리스도를 얼마만큼 증거하며 우리들의 심령 속에 이 선교에 대한 뜨거운 사랑과 열정이 얼마만큼 일이 불타고 있는지 우리들의 자신을 돌아봅니다. 일상의 삶 속에서 내 삶에 얽매여서 영혼들이 죽어가고 있고 주님 오실 날은 임박하고 이 마지막 때의 혼란한 때 참으로 우리가 우리의 일상의 삶만을 위해서 살고 있는지 자신을 돌아보며 아버지 앞에 회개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 귀한 아버지의 일꾼들이 전 세계 곳곳에 자신의 이 세상에서의 모든 영광 명예 다 버리고 오직 주님을 증거하며 주님의 사랑을 전하기 위해서 일하고 있는 귀한 일꾼들을 주님께서 기억하시고 축복하시고 힘주시고 능력 주셔서 이들을 통해서 땅끝까지 복음이 속히 증거되어 우리 주님 속히 다시 오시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의사로서 참으로 아버지 하나님 귀한 이렇게 탤런트를 주셔서 가나에 가서 지금 정말 불쌍하고 돈 없어서 치료받지 못한 영혼들을 돌보면서 참으로 밤늦게까지 자기의 몸을 아끼지 않고 헌신하고 있는 귀한 가정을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무엇보다도 건강 주시고 지혜를 주셔서 이들이 정말 수술을 할 때나 치료를 할 때 성령께서 온전히 완벽한 참으로 지혜를 주셔서 아버지 어떤 환자들도 아버지 하나님 완벽한 치료를 받고 이 치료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구원을 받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가정 주님이 끝까지 붙들어 주시며 승리하게 하여 주실 것을 믿고 아버지께 모든 것 맡기며 참으로 저희들은 아버지 기도와 또한 헌금으로서 참으로 이 선교에 동참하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였사옵나이다.
노르웨이 샌더포드에서 IMB 교회 개척자로 선교사로 복음을 전하는 도부 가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의 기도를 즐겨드리시는 주님, 가서 만민에게 복음을 전하라 하신 주님, 1000년 동안 기독교 국가였지만 전체 인구의 2%만이 정기적으로 예배를 드리는 노르웨이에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특별히 샌더포드의 개척교회와 가정교회 사역에 주의 복음을 들고 나간 도부선교사 부부에게 그리고 그들의 사역 위에 더 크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내려주옵소서. 또한 선교사님들의 걷는 걸음걸음마다 하나님의 땅임을 선포하게 하시고 전도의 말씀을 받는 모든 이들의 마음을 움직여서 주님 앞으로 향하는 큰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아버지, 신자들이 지역사회에 나가서 간증하고 구도자들에게 신선한 복음을 전하고 담대히 증거하며 복음의 증거에 최선을 다하게 하옵소서. 또한 저들을 향한 우리의 기도와 주님의 사랑이 그들에게 머물게 하옵소서. 온전하신 하나님 앞에 모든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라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지금 이 시간은 남아시아에서 사역하고 계시는 헬렌 크레그 가정을 위해서 기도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오직 살아계신 주님, 이 시간 남아시아에 있는 대형 도시 주변에 홍등가의 여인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지금 그곳에는 몸과 마음이 무너져 버린 채 헤어나지 못하는 여인들이 있습니다. 날마다 지옥을 사는 그 여인들에게 주님의 손길이 다가가길 기원합니다. 부족하지만 남아시아에 하나님이 세우신 크리스찬 센터가 있고 그곳에서는 그 여인들에게 어떻게 해서라도 새로운 삶을 찾아주기 위해 힘을 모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눈물로 기도하고 있는 선교사인 헬렌 크레그의 건강과 그의 가정을 지켜주시고 그녀의 사역에 거대한 주님의 힘을 더해 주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곳 크리스찬 센터에서 도움을 받은 샨티는 이제 좋은 직장을 잡았고 얼마 전에 예쁜 신부옷을 입고 결혼식도 드렸습니다. 새로운 삶을 시작한 산티의 미래에 주님의 사랑이 늘 함께 하시길 기원하며 산티처럼 이곳 홍등가 여인들에게 하루빨리 악의 생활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지혜와 용기를 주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선교사 로드니와 헬렌의 아름다운 사역에 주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길, 그리고 그곳에서 운영되는 크리스찬 센터가 잘 운영되어서 많은 여인들이 구제받을 수 있도록 전능하신 주님의 사랑을 부어주시길 소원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남아프리카 요하네스버그에서 부모님과 함께 사역하시고 계신 베타니 에임버 자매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분은 선교사님 자녀로서 그곳에서 자라나시고 공부하시고 그리고 아이들에게 나 옆에 친구들이나 이런 분들한테 헤나라는 투타 뭐 그런 타투나 그런 거 이렇게 그려주면서 이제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 해와 달과 이런 것들을 그려주면서 창조하신 것을 설명하고 주님의 복음을 선교, 이게 말씀을 전하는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분을 통해서 많은 어린이들이나 청년들이나 이렇게 친구분들이 주님을 많이 영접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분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이 남아프리카가 정말 정말 힘든 지금 그런 곳인데 또 정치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너무나 혼란스럽고 폭력과 여러 가지 어려움으로 인해서 고통당하는 영혼들이 너무나 많이 있는데 이곳에서 사역하시는 이 선교사님들을 붙잡아 주시고 그 갈급한 영혼과 그 혼란과 그 어려움 속에서 갈망하는 영혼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그들이 하나님을 찾게 하시고 그 영혼들이 주님을 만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주님, 또 이 자매님이 이제 18살이라서 미국에 와서 공부를 해야 되는데 하나님 잘 연결돼서 공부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또 이분이 여태까지 선교사의 자녀로서 쌓아온 모든 그런 것들이 하나도 주님 하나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그분의 귀한 훈련과 하나님 그런 열정이 되어서 다시 한번 남아프리카로 돌아가서 그 어린 영혼들과 또 주님 지금 주님께서 사역하게 하셨던 그 모든 일들을 잘 다시 사역하고 또 그리스도의 복음을 잘 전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이 자매님의 앞날을 열어주시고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저는 마지막 여덟째 날 라일라 머피 선교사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이분은 보안 문제상 어느 지역인지 어느 나라인지 자세하게 그 프린트물에 소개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라일라 머피 선교사님은 수년간 복음을 전하다가 추방된 불교 국가에서 온 두 여인을 우연케 동남아시아의 한 채소 시장에서 만나게 됩니다. 그 두 여인을 통해 이 대도시의 수많은 노동자와 나라를 떠난 피난 온 난민들이 많음을 전해 듣고 복음에 굶주린 사람들에게 복음을 가르치고 훈련하며 제자화하는 사역을 시작하게 됩니다. 15명을 기대하고 준비한 첫날 수업부터 50명이 참석하여 말씀을 갈급해하는 사람들에게 성경 공부를 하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라일라 머피 선교사님께서는 이 학생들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자라나서 그들로 하여금 자기 민족에게 복음이 전파되고 비록 낯선 땅에서 이방인처럼 살고 있지만 예수님 안에서 영적 자유함을 얻도록 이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복음의 사역지에서 추방당한 막막한 상황 가운데 길을 열어주시고 주님께서 예비한 영혼들을 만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복음을 위해 일하고 계심을 경험케 하심을 감사합니다. 라일라 머피 선교사님의 복음의 열정이 씨앗이 많은 열매를 맺게 하시고 만나고 가르치는 영혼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자라나서 예수님 복음을 전하는 증인들이 되어 그 나라와 민족들에게 복음의 씨앗이 되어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옵소서.
선교사님의 건강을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께서만 아시는 선교사님의 아픔의 눈물과 필요를 주님께서 풍성한 것으로 채우시고 항상 그 삶에 감사가 넘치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이 간증되는 풍성한 사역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이 시간에도 하나님의 이적과 기적이 함께하사 가족을 떠나 나라를 잃고 소망이 없는 그 영혼들의 삶 속에 진정한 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축복이 라일라 머피 선교사님을 통해 끝없이 일어날 수 있도록 그의 사역 가운데 함께해 주시옵기를 기도합니다. 구원의 은혜가 너무나도 감사하여 자신의 모든 것을 드리며 선교지에 나아가 일하시는 주님의 선교사님들을 하나님께서 그 누구보다 값지게 그분들의 인생을 기억하실 줄을 믿습니다. 영적인 부유가 선교사님의 삶에 넘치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찬송 510장 찬송 드리면서 준비하신 헌금 봉헌드리겠습니다. 찬송 뒤에 우리 성창희 권사님 헌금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의 진리 등대 길이 길이 빛나니 우리들도 등대되어 주의 사랑 비추세. 우리 작은 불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느니 건져내어 살리세. 죄의 강은 깊어가고 성난 물결 설렌다. 어디 불빛 없는가고 찾는 불이 많구나. 우리 작은 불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느니 건져내어 살리세. 너의 등불 거두어라. 거친 바다 비춰라.
빛을 찾아 헤매느니 생명선에 건져라. 우리 작은 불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느니 건져내어 살리세.
기도하시겠습니다. 저희들의 생명 되시고 빛이 되신 주님, 진심으로 주님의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저희들 사랑의 공동체로 주님 앞에 이렇게 모여 주님 열방에 나가 있는 선교사님들을 향하여 저희들이 기도를 드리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저희들 작은 물질을 주님 앞에 드립니다. 주님, 이 주님 저희들의 작은 물질이 주님 열방에 나가 있는 선교사님들의 아버지 정말 그들에게 필요한 그 물질이 하나님 아버지 그들에게 정말 30배, 60배, 100배의 아버지 물질로 아버지 정말 더하여서 그들에게 그들이 가는 곳마다 아버지 정말 그 주님을 하나님 아버지 만나고자 하는 그 영혼들을 하나님 아버지 만날 수 있도록 사용되어지게 주님 도와주시었기를 간절히 바라옵거나 없나이다. 저희들이 이 시간 하나님 아버지 하루 이렇게 모여 정말 선교사님들 기도하는 이 기도회가 아니라 날마다 저희들이 가슴에 선교사님들을 향하여 아버지 정말 기도할 수 있고 아버지 또한 그들을 아버지 그들의 가정을 위하여 더욱더 아버지 기도할 수 있는 주님 저희들 되게 하시고 주님의 몸된 교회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저희들이 더욱더 힘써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모시며 저희들이 가슴에 주님을 아버지 정말 영접하고 저희들이 마음에 평화를 얻듯 아버지 잃어버린 영혼들을 주여 구하고자 하는 선교사님들 주여 더욱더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 더욱더 크게 쓰임 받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여 하루를 마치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함께 기도할 수 있게 하시고 아버지 주님을 향하여 아버지 마음 향하게 하심을 감사를 드리며 모든 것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 511장 찬송 드린 후에 전병찬 목사님 축도로 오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자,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예수 말씀하시기를 누가 오늘 일할까? 곡식이 거둘 테니 누가 추수하리요? 후한 상을 주시려고 일할 사람 부르니 주의 직분 맡으려고 대답하리 누구냐? 멀리 가서 희망 사람 구원하지 못하나 내 집 근처 다니면서 건질 죄인 많도다. 천사같이 말 못하고 바울같이 못하나 예수께서 구속함을 힘을 다해 전하세. 죽을 사람 구하라고 예수 너를 부르니 힘이 없어 못한다고 핑계하지 말아라. 주가 주신 직분 맡아 항상 기뻐 지키고 부르실 때 대답할 말 나를 보내주소서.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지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충만 교통하심이 국제 선교의 사명을 온전히 이루고 이를 위해서 기도에 힘쓰길 기약한 저희들 외와 세계 각국에서 헌신 봉사하고 계시는 선교사님들 외와 주님께서 세우신 에베네셀 선교교회에 영원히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